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25년 6월 9일입니다. 오늘 인공수분한 지 62일째 된 날이고요. 지금 유인하면서 도장지를 좀 제거하고 있습니다. 이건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지금 제가 이제 2번 주지잖아요. 이제 2번 주지에서 주지에 난 도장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결과지에 있는 도장지는 다 제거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저희는 결과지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도장지가 없어요. 근데 주지에는 있습니다. 근데 이 주지에 있는 것도 무조건 다 놔두면 안 됩니다. 왜냐면 낮은 키에 도장지가 많다는 거는 밀식이 될 우려가 있어요. 이 주변만 아주 빡빡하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럴 바에는 길게 길게 자랄 수 있는 한두 가지 정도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제거해 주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래야 이 도장지가 도장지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길이가 3cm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도장지들이 여기에 10개가 있는 거하고 1m, 2m, 3m 정도 되는 도장지가 2개 정도 있는 거랑 어떤 게 더 낫다 라고 보십니까? 당연히 후자가 더 나은 거죠. 왜냐면 얘가 길어야 1m, 뭐 2m, 길게는 3m까지 자라주면 그걸 이용해서 제가 결과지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. 근데 3cm, 5cm짜리가 많으면 어차피 다 제거해 줘야 돼요. 그게 많은 이유는 도장지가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서로 빨아들이느라고 이게 자라지를 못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긴 도장지를 하나 가지고 있는 게 더 낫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어떻게 하느냐, 일단은